아니 원래 그 피씨 녹화도 망하고 모바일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제 로블 유튜버에서 이제 브롤 유튜버가 될 뻔했는데 이제 원래대로 돌아왔음. 아 진짜 억까가 진짜 심했어요 님들아. 저 브롤 유튜버 될 뻔했다니까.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다시 늘 그대로 가광전 올릴 수 있고, 단점은 이제 한 달 동안 이제 아무래도 가광전 강제를 안 키다 보니까 이제 실력이 퇴물이 됐다. 그래서 이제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Hello. 아이씨. 응? 오씨 잠깐만. 아니 근데 또 웃긴 게 한 달 동안 안 했는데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없었어. <laughs> 아 그래도 제가 그 가광전 그 디스코드 좀 꾸준히 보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업데이트 소식이 있대. 와 얼마나 쩔까 했는데 심지어 그 개발자 피셜로 그동안 했던 업데이트 중 가장 대규모다. 그래서 존나 기대됐는데 진짜 언제 아니? 어휴. 아 진짜. 오야야야. 어, 어. 아, 뭐, 뭐, 어떻게. 오케이. 우와. <laughs> 네, 확실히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지금 막 너무 버버벅거려요 지금. <laughs> 어 실수했는데. 어 나이스. 아이고 씨. 또 튀냐 또 튀냐. 아유. 오케이. 아 그 어 뭐야. 예, 뭐 제가 아는 애인데 이제 오랜만에 들어왔다고 또 일 대일 같이 뜨자 하네. 뭐. 뭐 한번 떠주자고요. 그 안전하게 때려줄게요.
Yes, sir.
어? 아, 뭐, 뭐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만, 아이, 진짜 억까 존나 심하. 고고고고. 어? 잠깐 조졌다. 야, 야야야야야. 아, 조졌다 이거 씨. <laughs> 저 그냥 캐릭 다 해봅니다. 그냥 뭐 주캐릭 따로 정하지 않고. 어이, 뭐, 얘 뭐 순간이동 아니야? 아니 뭔데? <laughs> 아니 뭔데 이거? 아 얘도 얘도 지금 막 내가 막 순간이동한 것처럼 보이려고. 잠깐만요. 뭐 잠깐 뭐 이상해. 잠깐. 아니 잠깐만.
아니 뭐야? 씨 뽕빵 넌 뒤졌다 씨. 어이구. <laughs> 아니 야야야야야. 아니 씨. 너 와야지. 그렇지. 어. 어, 뭔가 잘못 건넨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. 어, 뭔가 잘못 건넨 것 같은데. 어, 이거 조진 것 같은데. 잠깐만. 어. 어, 이거지. 어. <laughs> 이 맛에 건배 쓰는 거거든요. 느려 터져가지고 지금. 씨. 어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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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지금. 어. 한 번 더 이제. 이제 성공한다. 아니, 셋. 하나, 둘, 셋. 올리고. 아, 야, 이게. 어. <laughs> 어, 깔끔하죠. 죄송합니다. 원래 그 브로를 올릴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다시 가강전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급하게 이렇게 찍어서 좀 분량이 좀 안 나왔습니다. 예, 다시 제대로 이제 로블 올려보도록 하겠고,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합시다. 네. 억까 존나 심하네.